안녕하세요, 릴스톤입니다. 제가 계정을 삭제해가지고 다시 바꿨거든요. 그래서 약간 착오가 생겼습니다. 제가 오늘 리뷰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. 네, 이것입니다. 원래 요즘 인기가 있어진 네모난 상자 안에 있는 나노블럭은요, 다 중국산에 작아잖아요. 완전 이상하게 생겼잖아요. 근데 이것은 그 전에 만들어진 오리지널 나노블럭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서점 같은 데 가면 팔고요. 근데 가격이 좀 이거 하나에 14,000원이에요. 이 작은 거에. 네, 일본 거고요. 네, 중국 거랑 차원이 다릅니다. 자, 이제 한번 열어보죠. 아, 입으로 떨어야지 잘 열어지더라고요. 구성품은 블럭이고요. 네, 블럭이고요. 그리고 안에는 당연히 있는 설명서가 있습니다. 어우! 네, 설명서, 블럭, 블럭, 블럭이고요. 그리고 생긴 레벨까지 정해져 있네요. 레벨 2칸. 이 드럼은 진짜 드럼 같지만 자세히 보면 북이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뭔가 진짜 북은 아닌 것 같네요. 그냥 붙어있는 북? 네, 어쨌든 이렇게 생겼고요. 일본산이고 가격은 조금 나갑니다. 그럼 안녕!